매일 육 분 영어 권필샘입니다. 자, 오늘도 우리 활기차게 네, 매일 영어 가볼까요? 날짜 확인부터 갑니다. 짜잔. 자, Wednesday, October sixteenth, twenty twenty-four. 자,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연어는요, 바로 단연코, 단연코란 말입니다. 단연코 많이 들어보지 않았습니까? 이게 어떤 거예요? 그러니까 어떤 것을 이제 칭찬이나 이제 그게 어, 칭찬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? 뭔가를 확신할 때, 그럴 때 이제 이 단연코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. 이 단연코라는 말은 주로 어디에 쓰냐면은 우리가 이제 그 비교급이나 최상급일 때에도 걔네들을 꾸며줄 수가 있어요. 근데 그럴 때 쓰여지는 단어가 이 바로 단연코. 예를 들어서 누가 최고야 이거보다 그가 진짜 단연코 최고야 이렇게 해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강조해 줄 때 쓰는 말입니다. 그게 영어에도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by far, by far. 이건 뭐 세세하게 이게 뜯어서 이렇게 하면 설명하기 좀 너무 어렵고요. 그냥 by far를 그냥 외워주세요. by far, by far 하면은 최상급이나 비교급 앞에서 형용사처럼 꾸며줄 수 있다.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by far, by far 하면은 이제 그 최고인 것을 더 최고인 것처럼 꾸밀 때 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거를 막 검색을 하다 보니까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아, 그녀는 단연코 최고다. 그녀는 단연코 최고로 아름답다. 이런 이제 문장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, 요 by far 같은 경우에 어디에 붙이면 되냐면은 최상급일 경우에 그 최상급 앞에다 붙여주시면 돼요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자, 그녀는 어, 최고로 아름답다 하면은 이제 아름답다는 거 beautiful 쓰는데, 사실은 beautiful 같은 경우는 외모적인 것만 아름다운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외모적인 것과 뭐 우아함 이런 것들 다 포함해서 특히 외국 여자분들이 요 말을 하면 되게 좋아해요. gorgeous, 예전에 한번 소, 소개해드렸는데 gorgeous라는 말이 있습니다. 요걸 가지고 와볼게요. 이게 진짜로 외모도 그렇고 여러모로 어, 미모가 출중할 때 쓰는 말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말을 만들어 볼게요. 그녀는 어, 미모가 최고야. 그러면 she is the, 그럼 gorgeous의 최상급을 붙여야 되니까 gorgeous가 아니라 이건 길, 길어지잖아요. 그럴 때는 이제 most를 붙여주는 거예요. The most gorgeous 이렇게 딱 쓰면 돼요. 자, she's the most gorgeous. 그녀가 최고로 아름다워 이런 뜻이에요. 근데 여기다가 이제 강조를 더하고 싶은 거죠. 단연코 딱 이런 말 주고 싶은 거죠. 누구도 따라올 수만큼 단연코 그녀가 제일 예뻐요. 이걸 할 때 여기 the most 앞에다가 여기다가 by Far 하면 이 강조가 되는 거예요. She is by far the most gorgeous. She is by far the most gorgeous. By far 딱 붙여주면 이 최상급을 더 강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 주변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뭐 주변 분들 뭐 본인도 괜찮고요. 이렇게 해서 이 단연코라는 말 넣어서 최상급 앞에 딱 넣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시면, 이게 꼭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과 관련 있게 만들어 보셔야만 이게 내게 될 수 있어요. 꼭 만드십시오. 자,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